스포츠 X파일의 최동철입니다. 자, 우리나라 그 여자 농구는 참 7, 80년대 대단한 인기였었죠. 그러면 뭐 과거 우리나라 스포츠 역사를 보면 67년 그 체코에서 열렸던 세계 여자 농구 선수권 대회에서 우리가 소련한테 져서 준우승을 얻었지만요. 그때 당시에 박신자 씨가 MVP상을 받았어요. 그런가 하면은 뭐 75년 그 콜롬비아에서 열렸던 세계 여자 농구 선수권 대회 우리가 5위를 차지했지만 박찬숙 대 선수가 그 이 월드 미스 바스케트볼을 차지할 정도로, 그리고 LA 올림픽에서 또 박찬숙 선수가 은메달을 차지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 박찬숙 선수가 지금 현재 서대문 구청의 그 여자 실업팀의 감독입니다. 아, 서대문 구청이 지난 3월에 창단해가지고 지금 종별농구 선수권 대회가 지금 열리고 있는데요. 그 전라남도 영광에서 열리는데 두 번째 경기에서 113점을 넣었어요. 이거는 저는 오랫동안 체육기 전에 했습니다만 113점을 넣은 건 이건 처음 보는 진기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그 얘기를 서대문구청의 그 이성헌 그 구청장 전화에 연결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저 구청장 이성헌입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아니, 전남 대표팀을 113대 55로, 나는 이런 스코어는 미국의 NBA 남자 프로농구에서나 이런 스코어를 봤지, 국내에서 113점을 넣은 거는 난 여자 팀에서는 본 적이 없는데요.
55, 50. 아, 그런가요? 네.
네, 네.
어제 아주 우리 선수들이 아주 선전했습니다. 그래서 전남연합팀을 113대 55로 이기는 그런 일을 했는데요.
예. <laughs> 예.
아, 저희로서 너무나 감격스럽기도 하고, 저희가 지난 3월 29일 날 창단한 지 4개월 만에 두 번째 경기에서 그렇게 큰 승리를 거두어서 정말 박찬숙 감독님과 또 선수들이 열심히 땀 흘려 노력한 결과가 이렇게 나타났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네.
너무나 감사하고 있습니다.
예. 여자, 우리 국내 그 프로농구는 97년에 시작됐고, 지금 여자 프로농구는 6개 팀이 있습니다만은, 뭐 이제 10월 달에 다시 시작됩니다만 보통 60점대, 50점대 그런데 아니 이 실업팀이 110석점을 넣었다는 거, 물론 전남 대표팀이 수비가 약하다고 그래도 그래도 110석점을 넣었다는 것은 그만큼 선수들이 훈련을 많이 하고 득점력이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예, 저도 사실은 굉장히 놀랐습니다만은 선수들이 지난 창단 이래로 굉장히 강훈련을 했거든요.
네. 네네네.
그리고 또 아주 탁월한 박찬숙 감독의 리더십이라는 게 선수들이 이제 하면 된다는 그런 자신감을 심어주면서 그런 좋은 성적을 거뒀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예. 아, 그리고 우리 이성헌 구청장께서는 직접 가서 응원도 하고, 아니, 아마 우리 시청자들께서 프로 여자 농구팀 얘기는 들었어도 실업팀 얘기는 들어본 적이 없을 거고, 실업팀의 응원단이 경기장에서 응원하는 게 사실 보기 드문 일이거든요.
네. 네, 그런가요? <laughs> 예.
예, 아니 뭐 저는 오랫동안 취입기자를 했습니다만은 사실은 난 실업팀이 있는지도 몰랐어요.
네, 네.
이야,
자, 지금 현재 실업팀이 저희 서대문 구청팀까지 해서 5개 팀이 있었고, 이번에 이제 전남연합팀이 또 하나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예, 네네,
근데 저희 서대문 구청 입장에서는 이렇게 단체 경기이면서도 그동안에 사실은 굉장히 국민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여자 농구가 사실은 조금은 배구에 비해서 좀 뒤처지고 있는 것이 좀 안타깝기도 하고, 또 단체 경기를 통해서 팀워크를 통해서 어떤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것은 이거 응원하는 주민들도 결속시킬 수 있는 좋은 그런 운동이기 때문에 제가 지난 3월 달에 창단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네네, 네네, 네, 네, 네,
그리고 특히 우리 농구계 전설로 알려져 있는 박찬숙 감독이 감독으로 오시게 되면서 정말 이렇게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 속에서 활동해왔던 선수들에게 다시 사기를 진작시키고 하면 된다는 것을 한번 보여줄 수 있는 계기를 만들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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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여러 가지 나라도 어렵고 사람들 살기도 어렵지만 이렇게 열심히 땀 흘리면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 국민들에게 선물하자.
네.
이런 취지로 지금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구청장님께서 아주 그저 일일이 뭐 응원도 해주시고 또 응원단까지 동원하는 거는 그 나는 처음 봤어요.
<laughs>
그렇게 열심히 하니까.
아니, 저는 응원 가는 게 너무나 즐겁기도 하고요.
네.
사실은 구청에서 하는 일이 많이 있지만 이렇게 또 지역 주민들과 함께 자리를 하면서 목이 터져라 응원하는 것이 참 재미있더라고요.
<laughs> 네네. 아유, 예, 예.
저는 제가 연세대학을 졸업했는데 대학 다닐 때 연고전 할 때 응원을 해보고 나서 <laughs> 지금 처음으로 다시 하는 건데 참 재밌게 이렇게 아주 그러니까 응원도 하고 주민들과 또 친교도 다지고 또 선수들의 그런 땀 흘리는 모습이 너무나 멋져 보였습니다.
예. 네. <laughs> 맞아, 연고전. 예. 예. 예, 그리고 나는 옆에서 보니까 이성헌 청장께서 직접 그 응원 독려해주고 또 그 영광이 먼데도 불구하고 또 일일이 아는 분한테 응원을 좀 같이 가자 그러는 분이 사실 없어요. 어? 그렇게 몸으로 떼오시는 분이 없는데 이성헌 청장은 그렇게 하는 거 보고 제가 감동을 느꼈어요.
예.
아이고.
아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뭐 하여튼 그 10월 달에는 이제 정체전이 이제 전남에서 이제 목포를 비롯한 각 지역에서 열리는데 그때 만약에 서대문구청이 그 우승을 차지하면은 그 오픈카로에서 서대문구청의 카퍼레이드.
예. 카풀 해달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에 제가 이제 약속을 하겠습니다.
<laughs>
우리 국민들에게.
네, 예, 예, 예,
저희 서대문 여자 실업농구팀이 이번에 전국체전에서 우승을 하게 되면 오픈카 퍼레이드를 서대문 전역을 걸치면서 하려고 지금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예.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 스포츠에서 <laughs> 처음 있는 일이고요. 그래서 이제 박찬숙 감독이 거기에 그 동기부여가 되지 않았는가. 그 뭐 하루에 하루에 연습을 많이 한다고 그러던데요.
예, 강 트레이닝 하고 있습니다. 근데 선수들이 우선 자발적으로 연습하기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고 또 박찬숙 감독은 감독으로서의 그 책임을 가지고 계셔서 그런지 정말 아주 불철주야로 연구하고 지도를 해서 사실은 처음에 게임할 때하고 지금하고는 완전히 이 팀이 그 팀인가 할 정도로 아주 민첩하고 그 역량들이 강화가 됐습니다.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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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판단할 때는 저는 비전문가지만 10월 달쯤 되면은 저희가 우승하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하여튼 꼭 우승을 차지해서 우리나라 최초의 오픈카로 해가지고 지금까지 없어진 그 이 카퍼레이드를 갖다가 서대문구청에서 하면은 이것도 우리나라 스포츠에 새로운 그런 그 예의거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참 멋질 것 같아요.
네네.
사실은 요즘에 그런 오픈카 행사라는 게 거의 없어졌는데 이렇게 온 주민과 함께 축하하고 같이 그 의미를 새길 수 있는 시간을 갖는다는 것은 우리 주민들 그리고 또 스포츠의 관심도를 주민들에게 더 널리 알리는 측면에서는 매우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없어요. 없어요. 예, 예. 없어졌어요. 음. 예. 예.
그래서 제가 성공하게 되면, 승리하게 되면 꼭 카프레이드를 멋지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직접 그 이성헌 청장께서는 직접 몸소 같이 응원도 하고 응원단을 독려를 해주고 응원 가자고 하는 건 난 처음 보는데, 근데 지금 서대문구청 하면 거기에는 독립문도 있고 또 우리가 일본의 식민지 했을 때 정말 독립운동 하다가 정말 거기서 그 감옥살이 한 그 형무소도 있고 그러잖 말이자.
네, 그렇습니다.
그 우리 정말 그 독립운동의 정신이 서려 있고 우리 민족의 혼이 있는 서대문구청, 우리 그 민속 경기가 씨름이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그 씨름팀이 서울에는 없어요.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근데 이런 거를 좀 서대문구청에서 그 씨름팀 만들어 가지고 우리 그 씨름인 그 북한 씨름과 우리나라 씨름 그 이미 그 유네스코 무형 문화재로 등록이 돼 있거든요.
예, 예, 예. 네,
이런 생각은 없으신가요?
네, 그렇군요. 예. 저희가 그 서대문 형무소가 일제시대 때 독립운동을 위해서 6만 명이나 되는 분들이 그 서대문 형무소에 투옥된 그런 기록도 있고요.
그럼요. 그럼요. 예, 예, 그렇죠.
거기에 상당수 많은 사람들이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면서 조국의 독립을 위해서 목숨을 바쳤던 곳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네, 네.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지금 남아있는 곳이기도 하고 이렇게 국가의 독립을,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싸웠던 이런 그 성지가 저희 서대문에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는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을 1년이면 거의 100만 명 가까운 사람들이 관람하기도 하고 그중에 60만 명의 학생들이 전국 각지에서 오고 있기도 한데요.
네, 네. 예. 네. 그렇죠. 예.
자, 그런 곳에 갖고 있는 어떤 그 민족적인 어떤 큰 그 정기를 다시 살릴 수 있는 그런 서대문구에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민속의 대표 운동 경기인 씨름에 대해서도 한번 적극적으로 저희가 한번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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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저는 그거 보면요, 인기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네, 네,
예. 예, 의미도 있고요.
네, 예.
예.
뭐 저런 여러 가지 좋은 강점이 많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단지 이제 저희가 좀 규모가 작은 자치단체이다 보니까 이제 이거를 어떤 방식으로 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겠는가에 대해서 좀 더 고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네네. <laughs> 예. 하여튼 이성헌 총장 하여튼 몸소 아주 우리나라 스포츠 발전에 또 뭐 이성헌 총장께서는 연세대 학생회장을 하셨고 또 체육을 또 전공하셔서 그런 것이 아닌가 그렇게 저는 생각이 됩니다만 하여튼 저로서는 체육기자로서는 굉장히 고맙다는 말씀드리고 그래야만 우리나라 스포츠가 발전이 되고 또 국민들에게 사랑을 받는 스포츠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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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제가 더 열심히 해서 우선 이 국민 체육이라는 것을 결국 우리 국민들을 하나로 모을 수 있기도 하고 또 국민들의 건강을 증진시키는데 큰 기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세금도 아낄 수 있고 국민들도 더 건강하게 장수할 수 있는 그런 것이 바로 그 운동이기 때문에 이런 운동은 아무리 투자해도 지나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그럼요. 네네. 네. 그럼요. 예. 예. 네.
그래서 저희 서대문구에서는 비록 규모는 적지만 서울에서도 가장 체육이 활성화되어 있는 구가 될 수 있도록 저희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이고, 예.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네네.
네.
지금까지 이성헌 서대문 구청장과의 얘기였습니다. 아이고, 서대문 그 구청의 여자 실업팀이 창단 4개월 만에 두 번째 경기에서 110점을 기록해서 여자농구의 새로운 기록을 남겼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내일 이 시간에는요. 자, 우리나라 그 황선우 수영의 기대주, 뭐 수영하면 마린보이 박태환 선수를 기억하지 않습니까? 황선우 선수. 그리고 계영 800m에서도 우리가 결승까지 가가지고 말이죠. 뭐 메달은 따지 못했어요. 그러나 황선우 선수는 200m 자영에서 동메달 따냈단 말이죠. 작년 그 세계선수권 은메달 따냈는데, 우리나라 수영이 말이죠. 남자 수영이 황금기를 맞았다고 합니다. 그 내일 시간에는 우리나라 남자 수영의 르네상스 이런 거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건강하십시오.